2022학년도 12회 피트 학생들이 합격하려면 꼭 필요한 거. 김준 선생님.
저는 꼭 필요한 게, 그러니까 그게 뭐가 됐든 내가 그러니까 합격해야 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꼭 내가 합격해야 될 이유를 객관적으로 좀 만들어 나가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 이게 좀 말로 표현하기가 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있잖아요, 형. 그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것들 보면 물론 편집의 힘이긴 하지만 아 얘는 좀 그래도 결승까지 갈 것 같다. 얘는 좀 질 것 같다 이런 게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는 뭐 종교는 없지만 사실 누군가 있다고는 항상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게 제가 나중에 누군가 한 분은 믿고 싶은데 왜냐면 이게 누가 없다고 생각하면 제가 믿어지지 않는 것들이 되게 많아서 누군가 보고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뭐 보고 있는 분이 있으면 아 얘는 꼭 붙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얘가 좀 될 것 같지 않나? 그런 이유들이 예를 들면 아까 형 커리 때문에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사람은 커리를 다 탔어. 근데 저는 커리를 뭐 예를 들면 크포까지만 탔어요. 그럼 이건 객관적으로 내가 붙어야 될 이유를 만든 거냐 떨어져야 될 이유를 만드는 거냐라고 생각했을 때는 크포까지 한 거는 아무리 봐도 떨어져야 될 이유가 하나 객관적으로 하나 더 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남들은 다 여기까지 했는데 나는 여기까지만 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게 객관적으로는 내가 떨어져야 될 이유잖아요.
예, 예,
예를 들면 남들은 6시간을 자.
예, 예.
근데 나는 5시간만 자도 충분해서 나는 5시간씩 자면서 공부했어. 그럼 뭐 다른 건 모르더라도 공부량이 1시간씩 늘었어. 그럼 이건 분명히 객관적으로 내가 붙어야 될 이유가 하나 는 거거든요.
예.
남들보다 내가 항상 학원에 빨리 와. 남들보다 항상 내가 학원에서 늦게 가. 그럼 객관적으로 내가 붙어야 될 이유가 하나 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름 열심히 했다고 하는 건 사실 이 시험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어차피 경쟁이니까.
네, 네.
그럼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객관적으로 아, 내가 이런 이유 때문에 붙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상대 왔을 때 뭐 내가 네가 왜 붙어야 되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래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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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때문에 붙어야 된다. 근데 그게 선생님 그냥 저 열심히 했어 이건 아니잖아요.
오케이. 예.
그럼 제가 제일 학원에 일찍 왔어요. 제가 학원에서 항상 제일 늦게 갔어요. 그럼 그런 것들은 이유일 것 같은데 그런 이유들을 좀 객관적으로 내가 붙어야 될 이유를 좀 만들어가면 좀 합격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6위는
예.
개인적으로 제가 진행하는 커리를 끝까지 따라와라.
나를 따르라.
네. 하면 정말 크포, 코드, 파이널 분명히 이 세 커리에서 뭐 20개 다 뭐 개념도 마찬가지, 개념의 적중도 그렇지만 동일한 문제도 분명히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예.
예.
올해 같은 경우는 진짜 접해보지 않으면 좀 까다로운 상황들의 구조 문제들이 있었으니까 이게 뭐 크포에 있을 수도 있고 이 문제가 파이널에 있을 수도 있고 한 거니까 이제 절대 과하게 시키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제발 끝까지 파이널까지 좀 의미 있게 버텨주면 좋겠다는 게 이제 한 가지, 네, 합격을 위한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메가엠디랑 엠디엔피에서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수업이 보통 생물 유기, 화학 물리, 생물 유기, 화학 물리, 생물 보통 이렇게 짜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생물 유기 들은 날 이제 복습을 해야 되고 화학 물리 들은 날 복습을 해야 돼요. 이렇게 복습할 때 오늘 한 수업에 대한 복습을 오늘 다 하면 그걸로서 성공이에요.
아, 성공이다. 진짜 성공이지.
아니면 오늘 한 것을 다 못하더라도 그것이 일주일 동안 쳤을 때 그냥 요번 주 배운 거를 요번 주 다 복습하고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한 번 정도 더 들춰볼 수 있는 어떤 그 정도만 하면 그 정도를 해주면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잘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커리어를 잘 따라갈 때 그것에 대한 기준이 내가 오늘 배운 거를 오늘 다 복습을 할 수 있는지 이번 주 배운 것을 복습하고 지난주에 배운 거 한 번 정도 볼 수 있는지 그것만 실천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그거 하면 합격이죠. 예. 근데 그게 안 되는 친구 너무 많아요.
형, 근데 그건 제가 몇 년째 얘기하고 있는 건데.
생각합니다.
제가 몇 년째 필수이론 할 때 딱 한 가지만, 그러니까 세 가지만 딱 지키자고 하거든요.
<laughs> 예.
지금 몇 년째 계속 똑같아요. 제가 아니 그날 배운 거 그날 복습하는 게 좋지 않냐. 그러니까 그게 제가 그렇게 그럼 제가 첨언을 하자면 그게 한 번 못하면 그 제 특징이 뭐냐면 한 번이라도 뭔가를 안 하면 제가 이제 학원 강사 생활 시작하고 나서 제가 그래도 유일하게 한 가지 계속 자신 뭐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건 제가 한 번도 지각을 하지 않았고 아무리 아프고 뭐 그래도 한 번도 제가 휴강을 하진 않았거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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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저는 이제 허리가 아프고 계속 그렇지만 만약에 한 번이라도 제가 휴강을 아파서 했다 그러면 분명히 무슨 일정이 있어서라도 한 번이라도 했으면 그 뒤로 휴강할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오케이. 음, 음.
근데 아직까지 안 했던 게 좀 아까워가지고 저는 끝날 때까지 정말 지각 한 번, 휴강 한
어,
개근상처럼.
번 하지 않고 진짜 뭐 13년 개근 내가 학원 생활하면서는
<laughs>
너도 너다.
야, 우리 하나 상장 만들어줄게.
<laughs>
<laughs> 형이야.
한 번도 하지 않았다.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아플 때도 안 한 게 있거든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필수형 같은 것도 할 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별게 아니라 근데 그날 배운 거 그날 복습하고 그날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좋겠지만 저는 이제 필수형 풀 때 기출문제 풀라고 하니까 어느 정도 양이 정해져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음.
그럼 그날 배운 걸 그날 이론은 복습하고 문제풀이 밀리더라도 그 주를 넘기지 않고 주말에 밀린 문제가 있으면 주말에 복습하고 그리고 학원 수업에 지각하지 않게 지각하고 빠지지 않고 그래서 이 세 가지만 그러니까 지각하고 빠지지 않고 학원 수업에 들어와서 그날 배운 거 그날 복습하고 주말까지만 문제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음,
어, 어.
밀리지 마라.
음,
근데 그걸 한 번만 놓치면 한 번 놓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작은 핑계만 생겨도 그걸 안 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게 별게 아니라 그 기초이론 제가 할 때도 한 번만 그런 성공하는 경험을 해봐라.
그쵸. 예,
제가 12번 수업이거든요.
예, 예.
12번만 딱 지각하지 말고 왜 딱 맞춰오냐. 10분만 일찍 와도 여유 있게 올 수 있는데 그러니까 지각하지 않고 수업에 들어와서 수업 참여를 다 하고 그날 배운 거 그날 복습하고 주말에 준비 풀고.
음, 음, 음,
근데 그걸 한 번도 밀리지 않고 하면은 괜찮은데 형이 얘기한 거 딱 그것만 딱 지켜달라고 하고.
음,
근데 제가 이번에 기초이론 할 때는 학생들을 못 믿는 게 형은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 제가 그러면서 항상 제가 물어봐요. 이번 기초이론 할 때 똑같았어요. 제가 물어봐요. 앞으로 지각할 사람 손 들어봐라. <laughs> 아무도 안 들어. 지각할 사람 미리 얘기해라. 지각할 예정 있는 사람 손 들어봐라. 그래서 제가 그날은 그래서 이거 아무도 안 들지 않냐.
음.
근데 제가 100% 확신하는데 다음 시간에도 바로 지각이 있다. 제가 만약에 12번을 아무도 지각하지 않고 다 온다.
음.
그럼 내가 밥 다 사겠다고 했어.
아.
밥을 100% 다 사겠다.
<laughs>
바로 다음 시간에 지각해.
어,
<laughs> 바로 다음 시간에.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러니까 그 작은 거 같지만 그 작은 걸 지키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음.
생각보다.
그럼, 예,
그래서 그 형이 그러니까 그것만 딱 맞아. 그 실강 애들은 그것만 강조해도 되거든요. 지각하지 않고 와서 그날 배운 거 그날 복습하고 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저 계속 제가 밀고 있는 건데.
예.